의리 지키고 이런 장면 되게 좋아하는데, 아, 내가 같이 하겠다고
아, 맞아요. 네.
How you doing, little gang?
음,
How are you doing here?
그 친구
그러니까.
I warned you, man.
오잖아요.
I warned you. If you were going to get another gig, I was going to drop everything to be your line cook, didn't I?
근데 그런 친구가 있나, 진짜?
아, 저는 제 중학교 때부터 친구가 있는데 어버이날도 제가 없는데 저희 집에 가서 엄마 아빠 카네이션
음, 음,
이야,
달아주고.
음,
낭만적이다. 변산인가 보면 거기 그런 친구들 나오는데.
박,
아유, 박, 이름 갑자기 생각 시동 나오고 그래.
이게, 아,
박정민 배우하고, 박정민 배우하고.
박정민, 박정민 배우.
우와, 와,
아.
우와, 박정민이
박정민 배우가 생각이 안 난 거예요.
아니, 이게 나이
생각나.
네.
들면은 진짜 생각이 안 나.
맞아요, 맞아요.
머리 기억력이 점점 막 뇌세포 죽어가고 있다고 막.
난 그냥 살짝 까먹을게. 나이 들어서 그런 건 아니고 저는. 난 그냥 살짝 까먹을게. 나이 들어서 그런 건 아니고 저는. 이렇게 묶이는 게 좀, 묶어도 이렇게 묶여야 되는데. 박정민. 그게 그 한신이 갑자기 생각난다. 그.